네, 안녕하십니까. 중앙대 손승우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요, 메타버스 관련된 법 정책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버스가 뭔지, 그 다음에 창작 아이템의 소유와 거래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정원준 박사님이 뒤에 이제 저작권을 다루기 때문에 저작권을 제외한 상표 디자인 이슈를 좀 말씀드리고요. 그다음 개인정보 보호, 그다음 범죄 이렇게 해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버스는 이제 다들 언론에 좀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아마 한 번씩 접해 보실 텐데 저같이 나이 드신 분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e metaverse is getting special attention from millennials and Generation Z. Here, living and gaming exist alongside one another. And because the metaverse is a virtual space with no physical limitations, people are free to go wherever they want and do whatever they like. A freedom that many people haven't enjoyed since early 2020. Not long ago, the girl group Blackpink held a fan signing event. It was held in a virtual space called Zepeto. The group members gave out autographs and took pictures with fans, all inside a virtual space. 46 million people gathered for this virtual event. And the first Korean group to top the Billboard charts, BTS, released a new music video for their hit Dynamite, but not via a typical music program and not via a video platform like YouTube either. No, it was in Fortnite, a third-person online game where the world got their first look. Travis Scott, the world-famous hip-hop artist, also held a concert in Fortnite, which proved to be very popular. Featuring graphics and animations that can only be found in the digital world, this was another The metaverse.
네, 메타버스 이렇게 좀 보시면 이제 감이 오실 텐데, 사실은 메타버스라는 용어는 해외에서는 버추얼 월드랑 가상세계라는 용어를 더 많이 쓰고요. 메타버스라는 용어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laughs> 독점적으로 쓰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현실 세계를 넘어서 또 다른 세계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아바타를 이용해서 지금 옆에 제페토 같은 경우는 약간 소셜 미디어 같이 여러 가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5G 기술과 실감 콘텐츠가 결합되면서 가능해졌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이 상당히 이 분야에서는 조금 여러 가지 여건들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앞서 이제 뭐 몇 가지 설명을 하셨습니다. 메타버스 분류는 그 완전한 이제 가상세계가 있고 약간 이제 현실 세계가 접목되어 있는 증강현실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10대, 20대 이런 이제 MZ 세대들이 이제 주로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뭐 저같이 이제 나이가 50 이상 되신 분들은 이거 왜 하냐 이렇게 얘기들 하시거든요. 이제 앞으로 이게 좀 보편화되다 보면 소외 계층이 생기지 않겠느냐. 아까 이제 김정상 국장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과거에 digital divide의 문제, 소외 계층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이슈들도 이제 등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Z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로블록스 미국 같은 경우는 50% 이상이 여기 다 가입을 하고 있고, 또 메타버스라는 거는 각 프라이빗 섹터에서 뭐 이제 공공 섹터에서 만들어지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서비스 존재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MZ 세대들이 한 개 이상의 플랫폼에 가입을 하다 보니까 각각의 이제 플랫폼에서 각각의 삶을 선택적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국 메타버스 가상세계가 이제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하드웨어적인, 이게 컨텐츠도 중요합니다만 하드웨어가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VR 헤드셋이라든지 AR glass 같은 이런 것들이 이제 점차로 발전해 가고 있고, 또 디스플레이 기술이 OLED 기술이 뭐 우리나라 최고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여건들이 한국이 이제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시장 규모가 1,700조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요거는 약간 증강현실, 앞서 말씀드린 이제 여러 가지 분류 중에 증강현실과 관련된 메타버스의 모습인데 한번 좀 같이 보시죠.
네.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메타버스가 뭐 이거 지금 제가 소개하고 아까 우리 그 박준호 소장님이 홀로코스트 소개를 하셨습니다. 아마 박물관 이제 과거 역사 이제 시간을 이제 넘나들 수 있죠. 이래 되면 이제 인공지능 복원시켜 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조선의 왕들을 다 복원시킨다 했을 때 왕들 서로 한 자리에 다 모여서 만날 수도 있고 현실 세대와. 그 다음에 뭐 로블록스는 게임형인데 이제 좀 달라요. 이제 약간 게임에 있어서 이제 유튜브 같은 여러 가지 게임을 만들어서 바로 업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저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다양한 형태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도 뭐 마인크래프트라 해가지고 아마 가장 이제 가입자 많은, 예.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런 게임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제 하드웨어 쪽에도 예, 가지고 있고, 유니티란 거는 여기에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이제 메타버스를 설계를 하려고 그러면 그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다 대부분 유니티 예, 그 엔진을 이제 게임 개발 엔진이죠. 이걸 다 써서 만들고 있고요. 텐센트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여러 가지 컨텐츠 뭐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서 전체의 어떤 생태계를 좀 조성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이제 예, 투자라고 볼 수 있고요. 코믹스 V는 이제 약간 교육과 관련된 예, 플랫폼입니다. 제페토는 뭐 전 세계 한 2억 명 이상의 가입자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보다 해외 이제 가입자 더 많은, 그러니까 약간 소셜 네트워크가 관련된 그런 이제 플랫폼이고, 이제 이게 지금 메타버스의 디즈니랜드라고 보면 이런 이제 라이언 월드도 있고요. 빅히트 조금 전에 보셨던 그 뭐, 예, 그 이제 공연 BTS라든지 블랙핑크 같은 이런 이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등장을 하고 있고, 또 산업 현장에서는 이런 현대자동차 같이 가상세계에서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또 뭐 충돌 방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충돌 뭐 실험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좀 가상세계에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메타버스 활용이라는 것은 굉장히 현실 세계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이렇게 가상에 옮기되, 거기에서는 또 무한한 또 창의력이 접목돼서 이제 무한한 가치를 가질 수 있고요. 자, 엊그제 보시면은 이제 이 지금 직방인데요. 예, 강남의 본사를 없애버렸습니다. 재계약을 안 하면서 아예 본사의 물리적 공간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최초로 예, 국내에 있는 회사가 본사를 이제 없애버리고 이제 가상 공간에서 지금 메타버스에서 이제 업무를 보는 뭐 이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뭐 전 직원이 이제 재택근무고요. 지금 이렇게 만나가지고 회의하는 장면입니다. 지금 여기 아마 이사님 같으신데요. 이렇게 나와 있고, 지금 저희들은 지금 줌으로 지금 세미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줌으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메타버스 만나서 하냐. 줌은 단발성이 있는데 여기에 아바타로 회사 업무를 보게 되면 지금 이제 그 본사 강남의 본사 재개를 안 하고 40층짜리 이제 메타버스 건물을 만들었어요. 그게 4층, 현재 4층만 쓰고 있는데 이제 이래 되면 이제 이게 단발성이 아니라 계속 업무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회의도 하고 만나서 대화도 나누고 이런 식의 지속적인 어떤 이제 업무가 이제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진다는 점, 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공연을 아까 보셨는데요. 공연 이제 퍼포먼스도 이제 메타버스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공연의 정의를 보시면은 주로 이제 물리적 공간, 좀 현실 세계와 관련된 뭐 그런 이제 정의로 되어 있습니다. 좀 약간은 불명확해요. 여기 공연법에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지원에 관한 규정들이 있는데요. 좀 음악, 무용, 연극 등 예술적 관람물을 실현해 공중에게 관람하도록 하는, 이게 과연 메타버스에서 한 공연이 포함되느냐. 이제 지금 과거에 이제 이걸 전제를 두지 않고 만든 이제 정의 규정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지원에 관한 규정들을 이제 놓칠 수 있는 그런 정의. 그러니까 메타버스에 관한 정의가 좀 다시 좀 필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고요. 저작권법에서도 공연 개념이라기보다는 정확하게 말하면 공중송신, 인터넷 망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게 대한 이제 새로운 이제 어떤 플랫폼이 등장하면서 여기에 대한 새로운 법적 정의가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마 가장 여기에 좀 핫한 이슈는 이 아마 소유의 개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여기 발표한 것들은 과거에 한번 제가 데이터 법정책학회에서 발표한 것들을 좀 업데이트 시킨 것이고요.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메타버스는 특징이 메타버스라는 어떤 세계, 가상세계를 회원들이 이렇게 기존 게임처럼 들어가서 그냥 일방적으로 즐기고 나오는 게 아니라 같이 세계를 건설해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유저들이 단순히 소비만 한 것이 아니라 거기서 많은 것들을 기록을 남기고 또 그게 소통하고 또 창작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제페토 같은 경우는 Build It이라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창작하는 데 필요한 템플릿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게 창작을 해요. 그러다 보니 창작 가이드라인 유튜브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창작할 수 있는 것도 가르쳐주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 뭐 같이 공동 어떤 저작하는 그런 형태의 뜻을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prosumer적인 어떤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지금 이용약관이 이제 제페토 이용약관인데, 여기 보면 사용자 컨텐츠에 대한 모든 저작권, 기타 지적재산권은 본인에게 있다. 이제 그 이용자의 저작권을 인정하고 있는 거죠. 이용자가 만든 것은 이용자 것이다. 그리고 근데 이제 해외 일부 이제 그 플랫폼들, 메타버스 플랫폼들 보면은 약관을 찾아보면은 이 지적재산권을 부정하는 그런 플랫폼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플랫폼별로 이제 이런 이제 유저의 저작권을 이제 인정하지 않을 경우 약간 불공정 약간의 이슈도 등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창작이 아니라 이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템들을 구매했을 경우에 과연 그 구매한 아이템에 대한 우리 소위 말하는 민법상의 소유권을 인정할 수 있을 것이냐. 뭐 일단 당연히 이제 유체물이 아니기 때문에 인정하기 어렵겠죠. 특히 이제 더 심각한 것은 이 게임법의 정의입니다. 게임법상의, 게임산업법상 게임의 정의를 보시면 지금 여기에 보면 컴퓨터 프로그램 등 정보 처리 기술이나 기장치를 이용하여 오락을 할 수 있게 하거나 이에 부수하여 여가 선용, 학습, 운동 효과 등을 높일 수 있도록 제작된 영상물, 그 영상물 이용을 주된 목적으로 제작된 기기 장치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포괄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게 게임의 이게 정의에 포섭된다 그러면 메타버스 입장에서 상당히 이제 비극이고요. 상당 규제를 받게 되겠죠. 뭐 게임 등급이나 이런 것들도 받게 되고, 또 현재 지금 게임 산업법을 보시면은 일단 대부분의 게임 회사들은 이제 이 아이템에 대해서 소유권을 회사가 갖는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용자는 사용권만 갖고, 하지만 아이템 거래는 사실상 방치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그 게임물을 이용하여 획득한 유무형의 결과물을 뭐 거래하거나 환전하거나 알선하거나 재매 이런 것들을 다 금지를, 업으로서 하는 것들을 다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까 보면 메타버스 유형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뭐 게임형이 있고 life logging형이 있고 이런 것들을 좀 구분해서 좀 적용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메타버스의 어떤 유형별로 뭔가 조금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필요합니다. 물론 여기에 나중에 이제 이게 보편화되면 청소년 보호나 여러 가지 이슈들이 등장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분류를 해서 적용할 것이냐. 뭐 일단 지금 게임법에 있는 이런 분류 행태, 등급제 이런 것들은 조금 그런 식의 접근은 새롭게 꼽히는 어떤 이게 메타버스 산업을 좀 저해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고요. 그래서 뭐 이런 자체 등급 이런 것들 좀 확대하는 방향 쪽으로 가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이용자가 구매한 아이템 문제인데요. 이게 아직은 좀 정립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저 창작 아이템에 대한 지식재산권은 유저에게 주는 것이 타당한 것 같고, 다만 아이템 자체, 구매한 아이템의 소유권은 누가 갈 것이냐, 이게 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현행법상으로는 이게 좀 인정하기 좀 힘들죠. 근데 여기 보시면 뭐 Earth, 뭐 여러분 막 지구 이렇게 모양의 지도를 갖다 놓고 그게 막 구매를 하지 않습니까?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런 플랫폼에 따라서는 그 아이템은 플랫폼에서만 이제 가치가 인정되는 것이죠. 또 가치가 변화를 해요. 그랬을 때 갑자기 서비스 중단되거나 폐지되거나 변경됐을 경우에 유저들에게는 상당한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상당한 투자가 이루어졌는데 이 서비스 자체가 없어진다? 상당히 좀 곤란한 상황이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 아이템의 가치가 수시로 변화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치평가의 문제도 등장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 이제 그럴 경우에 좀 사실 이용자 보호 차원에서는 뭐 이제 동의를 좀 받아야 되는 그런 이슈도 등장하고 있고, 또 이 이용자 아이템을 어떻게 보호할 것이냐라는 이제 정책적 이슈들이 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소비자 보호 정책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뒤에 설명하겠습니다만 NFT, Non-Fungible Token, 이 NFT 기술, 그러니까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됐을 경우에 이 희소성이 인정되는데, 이런 가상자산에 대한 어떤 소유권 개념을 이제는 좀 논의할 때가 되지 않았냐, 이런 이슈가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그 디센트럴랜드입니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이제 블록체인, 블록체인 기반의 어떤 메타버스 게임이고요. 이게 암호화 화폐가 있습니다. 마나라는 가지고 땅을 구매를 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이제 땅을 구매를 해서 이제 또 빌딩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빌딩을 지어요. 그 다음에 꾸미고 하면 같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옆에 또 빌딩 올라오고 인프라가 깔리게 되면 이 땅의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투자의 개념으로도 이게 지금 이 게임이 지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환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게 보면 64개 구역을 구매해서 이제 이게 건물을 세운 8만 달러에 매각된 사례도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구매한 땅, lot이란 것은 요 메타버스, 디센트럴랜드에서만 유효한 가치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근데 이 서비스가 폐지됐을 경우에 이 상당한 이 투자에 대한 어떤 보호가 상당히 어려워진다. 그래서 이용자 보호에 대한 어떤 이 조치가 지금 현재는 부재한 상태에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제 블록체인의 NFT 부분인데, 지금 요게 지금 예를 들면 이제 그 NFT 같은 경우는 희소성이나 원본성이나 유일성을 보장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럼 나이키 같은 경우는 이제 한정 판매 가능해지죠. 이게 그 디지털 컨텐츠 같은 경우는 무한 복제 가능해지는데, 이 NFT 기술이 적용되면 한정적인 희소하게 이제 되고 원본 추적이 가능해지고 정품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서로 이제 아바타들이 이 fancy한 이 운동화를 이제 서로 획득하기 위해서 2차 시장에서는 가격이 더 올려서 이제 거래가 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미술 시장에서는 이 NFT 기술을 적용한 이제 미술 거래 플랫폼이 이제 벌써 등장하고 있고, 심지어는 이렇게 담보로서 같이 대출을 해주는 서비스까지 등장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블록체인이라고 했을 때는 실제로 이 나이키 신발의 컨텐츠 자체가 어떤 블록체인 장부에 기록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그 파일이 어느 곳에 위치하고 있다, 그 해시값, 그 다음에 이 거래 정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블록체인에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는 뭐 채권 관계에 지나지 않는 것이고, 실제 아이템을 소유하고 있느냐, 뭘 소유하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 블록체인 장부에 네가 거래했다는 그런 증명 자체가 하나의 이제 어떤 소유하고 있는 것이지, 실질적으로는 이제 뭐 내가 이런 자체를 이제 소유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는 과거에 최근에 이제 데이터의 소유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 각각의 요소들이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어 가지고 빅데이터를 만들었을 때 그게 자산적 가치가 있고, 근데 그 안에는 타인의 정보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유권 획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단일한 것도 아니고 데이터는 이제 집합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데이터에 대해서 소유권이 부정된다 하더라도 이 지금 NFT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의 어떤 단일성이 인정이 되고, 그러다 보면 이 소유권 개념에 대한 새로운 어떤 접근이 필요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제 문제 제기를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NFT의 유명한 이제 거래소 니프트 게이트웨이입니다. 여기서 거래된 이 crypto 예술가인 비플의 작품입니다. 비플의 작품 이게 뭐 660만 달러에 거래됩니다. 이게 사실 제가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은 것이거든요. 근데 이걸 왜 거래를 했느냐? 결국은 이제 나는 원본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장부에 기록되어 있는 본인은 원본성을 가지고 있다. 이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어떤 어떤 시장이 형성되고, 그렇게 된다면 여기에서 법적으로 NFT가 이제 적용된 어떤 디지털 컨텐츠에 대해서 어떤 소유권 개념도 인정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거는 조금 뭐 새로운 어떤 이제 좀 민법에 대한 어떤 논의가 좀 이루어져야 되냐는 생각을 좀 하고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작권을 제외한 이제 상표와 관련해서는 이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보통은 이제 현실 세계에 있는 것들을 이제 가상 세계에 들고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가상 세계에 있는 것들을 이제 현실 세계에서 이제 아예 디자인으로 루이비통이 이제 디자인하는 형태, 그 라이언 게임즈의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그게 모티브를 차용해가지고 실제 이제 디자인을 판매하는 이런 형태가 등장하고, 그러니까 온 오프라인이 서로 왔다 갔다 한다 했을 때 과연 이제 우리 상표법은 주로 이제 유체물을 대상으로 한 이제 상품의 개념이 그런데 지금 실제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어쨌든 독립적이고 반복적으로 거래 가능한 대상은 상품이 될 수 있다. 그게 무형물이든 유형물이든 가능하다는 것이 이제 학자들의 입장이고요. 또 이렇게 상품의 그랬을 때 이제 이제 가상 세계에 있던 이런 상표의 사용, 이 과연 우리 상표법상의 사용이냐? 뭐 저는 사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라고 보고 있는데, 뭐 그렇지 않게 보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실제 이제 이게 지금 이게 민스키하고 린든 리서치 케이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제 이제 그 세컨드 라이프가 10년 전에 이제 있었던 그 이제 가상세계인데요. 이 세컨드 라이프에 있는 갤러리 운영자 아바타가 다른 아바타를 상대로 상표권 침해와 희석화 침해 주장해서, 물론 이제 합의해서 이제 이 사건은 종료가 됐습니다만, 이와 같이 이제 이런 이제 만약에 유명하다 그러면 주지 저명한 상표를 다른 아바타 썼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 부정경쟁 방지법의 dilution 적용도 가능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이슈가 등장하고 있고요. 또 상표 이게 메타버스 내에서 침해 상표물이 막 이게 거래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 과연 그 플랫폼 운영자의 책임은 어떻게 할 것이냐. 현재 뭐 우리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아디다스 사건에 보신 바와 같이 이제 그 오픈마켓 운영자에게 뭐 전면적으로 뭐 차단할 의무는 없다, 전면적 조사할 의무는 없다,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하고 있고, 어쨌든 지금 최근에 어떤 상표 그 상품 판매 매개자의 어떤 책임과 관련해서 그 저작권법상 notice and takedown, 뭐 이제 침해에 대한 어떤 조치, 중단 조치, 판매 중단 조치에 관한 또 요청이 들어오면 거기에 대해 협조했을 경우에 이제 침해를 면책하는 쪽으로 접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화상 디자인과 관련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최근에 이제 화상 디자인 자체를 하나의 독립적인 어떤 대상으로 이제 디자인 보호법의 대상으로 좀 삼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딥페이크 기술이 상당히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그 사람의 얼굴 관련된 이제 이슈들이 등장합니다. 특히 이제 실제로 이제 조사를 해보면 딥페이크와 관련된 이제 조사 전문기관의 조사에 따르면 대부분 이렇게 좀 음란물이라든지 좀 성적인 그런 대상으로 아이돌을 활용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초상권 문제가 등장할 것이고, 또 이걸 경제적으로 이용할 경우는 이제 퍼블리시티권에 관한 이슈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우리 법률상으로는 퍼블리시티권은 명문의 규정이 없는 상태이고, 지금 최근 저작권법 개정안에 초상 등의 보호라고 해서 퍼블리시권을 보호하기 위한 이런 새로운 규정들을 이제 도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개인정보와 관련해서는 결국은 이제 우리가 지금 아까 그 여러 가지 이제 이 메타버스 상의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AR glass라든지 HMD를 끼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내 눈동자의 정보가 상시로 이제 수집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점이 있고요. 또 이 메타버스는 결국은 이제 위치 정보, 실시간에 동시성을 항상 이제 염두에 두기 때문에 이런 이제 그 위치 정보도 함께 이제 결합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필요 불가결한 그런 이제 정보 수집 외에는 동의를 받도록 하고 정보 주체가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 메타버스 운영자는 결국은 뭐 마치 그 세계 안에서는 본인이 마치 전지전능한 신같이 하기 때문에 그게 많은 기록들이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경우에 이 삭제에 관한 그런 이제 권리들도 이제 상당히 좀 보호돼야 된다, 보장이 돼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이제 이런 그 메타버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했을 때 가장 좀 우려되는 것이 무엇이냐고 했을 때 이제 개인정보와 프라이버시 이슈에 관한 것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이런 보안 조치에 관한 이런 이슈들도 이제 등장을 하게 되고요. 끝으로 이제 그 범죄와 관련해서는 결국 이제 이 아바타와 아바타 간의 폭행이 이루어지고 아바타와 아바타 간의 이제 성 이제 뭐 이렇게 강간이 이루어진다든지 이게 이제 현실 세계 법률로서는 좀 사실 좀 적용하기 어렵고, 또 실제로는 이런 이제 그 증오 범죄 최근에 와서 이제 또 혐오 범죄 이런 것들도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그 MZ 세대가 이제 이 메타버스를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그 이제 청소년들을 이제 그루밍 한다라 오딩해서 이제 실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성범죄로 이어지는 이런 사건들이 이제 조금씩 등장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 플랫폼 사업자들의 어떤 이런 보호, 이게 청소년 보호에 관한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 그 다음에 그걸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툴들이 좀 또 필요합니다. 제한할 수 있는 툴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이제 성 그 폭력과 관련된 부분은 이제 역시 이제 정보통신망법상 이제 음란물 유통금지의 어떤 적용을 이렇게 받게 되고요. 또 아까 이런 앞서 말씀 그루밍 같은 경우에 새롭게 이제 아동 청소년 보호법에 이제 이런 이제 성적 착취에 관한 규정들을 새롭게 이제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받을 수가 있다는 점이고, 그 실제로 또 이 가상 공간은 아무래도 뭐 이렇게 전쟁, 뭐 싸우고 뭐 이런 이제 전쟁을 하고 총을 쏘고 하는 아무래도 현실보다는 좀 가상세계이기 때문에 폭력적으로 좀 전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어 보시는 바같이 브랜드를 이제 깨 부수고 뭐 상점을 부수면 이제 새로운 이제 뭐 상품을 준다든지 이런 식의 어떤 마케팅 이제 이 전략들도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제가 이제 이 그 메타버스 관련된 이런 법적인 이제 이슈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한된 시간 30분이라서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나중에 토론 시간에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